건강원창업 컨설팅.
네, 반갑습니다. 건강원창업 컨설팅 본점 백제 약초 건강원에서 천년초, 배, 도라지 생강 대추를 사용해서 가공하는 영상 함께 하도록 하겠습니다. 현재 시간 2022년 10월 19일 되겠습니다. 지금 천년초즙을 완성하고 포장하는 영상 되겠습니다. 지금 보시는 바와 같이 건강원에서 많이 사용하고 있는 자동롤 4단 포장기를 사용해서 천년초즙을 포장하고 있는 영상이 되겠습니다. 보시는 바와 같이 롤 하단 부위 눌러주고 잔량 잘 보시기 바라겠습니다. 건강원창업 컨설팅 본점 백제 약초건강원에서는 식품공장 건강원에서 필요한 모든 기계 판매하고 있으며 여러분이 건강 챙길 수 있는 각종 건강원 건강즙 부담 없이 구매하시라고 소량 50개씩 판매하고 있으니 많은 이용 부탁드리면서 오늘 방송 출발하도록 하겠습니다.
건강원창업 컨설팅.
보시는 바와 같이 과일 호박 분쇄기를 사용해서 사과, 천년초를 잘게 파쇄해서 보시는 중탕기에 가공했습니다. 이 천년초 즙하고요, 배즙하고 가공하는 시간이 조금 차이가 있겠습니다. 천년초는 소화를 두 번 합니다. 소화를 두 번. 그리고 볼밸브를 열고 김을 완전히 배출한 다음에 무압으로 95도로 90분 가공하는 거예요. 그리고 배즙은 앞에 영상에서 설명한 바와 같이 소화 한번 주고 볼밸브 열어서 무압으로 90분 가공한다고 했습니다. 자, 110리터 중탕기를 갖고 계신 분은 천년초를 먼저 투입해서요, 소화를 한번 준 다음에 볼밸브를 열고 김을 뺀 다음에 배를 넣고 한번 소화주고 김 빼고 90분 무압으로 가공하면 되겠죠. 근데 110리터 중탕기 없는 분은 천년초 따로, 배 따로 가공해서 착즙해서 혼합해서 하시는 게 훨씬 쉽다라고 보겠습니다. 자, 55리터 중단기 갖고 계신 분은 천년초를 소화 두 번 하고 무압으로 떼시고요. 배를 소화 한 번 하고 무압으로 가공하시고 착즙해서 섞어서 포장하시는 게 훨씬 작업이 편하고 똑같은 색과 똑같은 맛을 낼 수 있다라고 보는 거예요. 지금 보시는 천년초 배인데요. 아무래도 배보다는 천년초가 맛이 좀 떨어져요. 그래서 천년초 파우치를 사용했어요. 자, 천년초 가공료는 여기 전북 익산인데 5만원 받고 있습니다. 배 가공료는 4만원 받고 있어요. 그래서 합이 9만원, 9만원 되겠습니다. 천년초 5만원, 배 4만원, 합이 9만원 되겠습니다. 보시는 바와 같이 이 천년초 30kg, 배 30kg 갖고 오시면은요, 대략 125g씩 담겠습니다. 그리고 30kg당 한 170봉 왔다 갔다 나오겠습니다. 그러니까 천년초 배 해서 대략 400봉 미만 나온다라고 보면 되겠습니다. 자, 건강원 창업 컨설팅에서 보관하는 방법. 건강원 창업 컨설팅 본점 백제 약초 건강원은 각각 재료마다 적정 온도를 찾아서 가공하기 때문에 드시기 편하고 보관도 서른한 군에 보관하시면 1년 보관되겠습니다. 섭취는 그냥 편하게 하루에 두 봉 드시면 되겠다고 보겠습니다. 자, 건강원 즙 챙겨 드셔서 효과 보실 분 전북 익산 남중동 33에 30 구 남중동 파출소 뒤에 있습니다. 많은 이용 부탁드리고 다음 방송 좀 더 유익한 방송으로 다시 만나 뵙도록 하겠습니다. 대단히 감사합니다.
Came all this way to see you.